자, 안녕하세요. 제이오의 채널인데요. 자, 이번에는 제가 한번 밤에 살아남기 챌린지를 해볼 겁니다. 근데요, 일단 준비물은 철 풀 세트. 와, 처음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철 이거 칼, 철 곡괭이, 빵, 그리고 이 방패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백 퍼센트 입어야죠.
살짝.
안 입으면 완전 그거지.
그게 뭔데? 몰라. 그게 뭔데?
몰라.
죽는 거야?
자, 일단 준비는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
아, 아, 이거 이거 일단 준비하겠습니다. 자, 노을이 지네요. 엄청 입습니다. 아, 무서워.
해는 지고 달은
대체 뭐야? 아, 아,
어, 사냐? 고래 봐봐. 고래 봐봐.
아니야, 라마만 있어. 라마가 또 있으면 좋습니다. 너 같아. 너 줄을 끈 거 타.
도움이 돼버려.
아이, 진짜 감히.
어? 어? 근데 나 발소리.
아, 괜히 줬다.
죽었다. 나 뭐가 그래? 근데 세컨 세컨 못 때릴걸? 그냥 그래.
나 그럼 난 이만.
어, 좀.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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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뭐야? 바다로 가. 숨었어. 까먹고 있네. 낮도 길었으니까 밤도 길겠지. 좀비가 바닷속에 빠지면 저렇게 돼? 저기 물에 젖은 좀비야? 저걸로 절대로 못하는 중인데. <laughs> 너 그렇게 약간 비슷하다.
이렇게 해서 죽이는 거지.
맘대로 꺼내.
뭐 토하는 소리가 나.
얻어, 얻어, 아이템 얻어. 뭐 만들 수 있는 게 없나?
우리 엄청 높이 사자. 가자. 오, 일단 밤에 살아남기는 했는데요. 일단 저 거미만.
거미 지마.
저기 있어. 가자. 응?
거미야, 가지마. 가지마, 너.
제가 제가 거미를 징그러워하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금방 죽이겠어.
음, 어, 나이스 실.
나이스, 나이스. 자, 아무튼 자, 이제 어 힘들다. 낮까지 한번 낮까지 한번 살아남아 봤는데요. 와, 이번 챌린지 성공입니다.
챌린지. 후.
자, 아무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